이거 완전히 꿀팁이잖아. 아, 나 잡혔네? 이거 보시고 저 왼쪽 거 보시면은 이 근방에 광기 의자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그리고 요셉의 카운터는 이거 요셉 카운터로 이거 정원사 <clears throat> 샤넬백 나오면 이거 개꿀이겠는데? 나 들고 어디 있니? 쟤? 나 안 앉힐 거야? 빨리 좀 앉혀봐. 아, 내가 이거 의자를 다 뽀개놔가지고 쟤 지금 못하는구나. 아, 이거 가상현실에서도 의자가 부셔져 있게 나오는구나. 와, 이거 나 기절 안 했어. 의자 있었으면 이거 기절이거든요? 뭐야 이거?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한 건가? 요셉에 대한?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대박!
대박.
아, 어서오세요. 단단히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5인격 행운아 4행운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떡상 기원 가서 신호총 한 번만 나오자. 진짜로. 3, 2, 1, 띠링. 오! 오! 이거는 진텐이다, 진텐. 진짜, 뭐야? 요셉이라고? 에반디? 빵야 빵야.
울 예쁜이들이 넷이나 있네.
에헷. 여성분들이 이 스킨 아주 좋아하고 남성분들은 눈갱이야 이러거든? 일단 암호해도 하고.
퍽 타이밍 잘 잡았다. 새벽같이 달려 달려 불불.
아, 부왕님 어서오세요. 재열님 한 대 맞으셨는데? 안 차지나 설마? 에바야. 안 쳐지는 거 에바야. 제발 그냥. 와, 반피 깎였고 그냥. 이게 안 쳐지면은 바로 기절 먹거든요? 아, 저쪽에 감시자 있구나 지금. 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네. 잠깐만, 내 쪽으로 온다고? 왜? 왜 그런 생각을 했대? 오, <laughs> 바보래요, 바보래요, 이 녀석.
오세.
오케이, 피해주고 바로 내려주고 바로 넘어가주고 바로 떠망떠망! 이게 코리안 떠망이다. 잠깐, 이 위쪽으로 올라가지고요. 잠깐만, 한번 피해주고 바로 총 한번 깔겨주고 면상총. 그 다음에 내려갈랑 말랑 하면서 간 보고.
내려간 줄 알고 있겠지? 낚았나 이거? 잠깐만요 님. 거기서 지금 사진을 찍는 거는 에바 참치 꽁치 넙치도 울고 가는 그런 개 오바 각 아닙니까? 올라와서 나 때릴 것 같은데 이 자식? 나 맞나 이제? 뭐야 나 어디가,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뭐 깜짝이야. 당신 왜 거기서 나와요? 이미 상자는 까져있네? 뭐야 이번 판. 호잉! 두 명이다. 자, 빠르게 발전기 돌려줍시다. 어? 저기 한 명 더 오는데? 쟤 총 들고 있다. 아닌가? 총이 아닌가 저게? 아, 앉았다 로스님. 죽겠는데? 기절 먹겠다 이거. 어디 있지? 저기 있다. 빨리 구해주러 가자. 아! 이거 터뜨렸어. 빨리 구해. 우리 행운아 구해. 자가치유하고 있었죠? 빨리 치료해주자. 감시자 제 근처에 있다고. 오케이. 브리핑 좋고. 아주 브리핑 칭찬해. 바로 또 회복. 이야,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진귀한 장면이다. 정말 엄청난걸? 꺼져, 내 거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잠깐만. 방금 pQq 인성 논란. 잠깐만. 이래놓고 신호총이 안 나오면? 아, 따라란. 아, 진짜 역겹네? 의자 하나 뽀개고? 아, 유효자 한 대 맞았어. 뭐야, 여기서 3명 돌리고 있네? 넘어 그냥. 지금 이 근처에 의자가 몇 개 없거든요? 다 부셔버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쪽 부분에서는 완전히 이 사람이 요셉이 앉을 공간이 없거든요. 앉힐 공간이. 두 개 뽀개주고 이 위에 있는 거 이것까지 하나 뽀개주면은 이 뒷문, 후문은 진짜 아예 그냥 없어요. 앉힐 공간이. 이거 완벽한데? 이번 판 운영이 아주 착착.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이거 완전 계획대로 다 되고 있어요 지금. 유효치 잡혔고요. 저거 한번 구해줘야겠는데? 이 앞쪽에 상자 하나에서 여기서 진짜?
그리고 신호총이 무조건 나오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비밀이었는데 여러분들한테 공개합니다. 이렇게 세 번째 나와요. 이렇게 두 번 다 뜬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하면은 신호총이 짠! 뭐 저기 앞에 누워있네요. 구해주러 갑시다. 와, 여기 4명 다 있네? 잠깐 멈춰봐, 인간아. 아니, 멈춰보라고. 치료 좀 해주게. 아니, 저기 있는데? 잠깐만, 다 <laughs> 민족 대이동이다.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민족 대이동이다! 떠망, 떠망! 단체 떠망이다! 한 대 맞을라나? 이분? 아, 재열님 한 대 맞으셨어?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 우리 다 이쪽으로 이동하자, 일단은. 아, 근데 내가 이쪽에 다 부셔놔가지고 여기 앉힐 공간이 없거든요, 애초에? 개이득인데? 잠깐만. 저 앞쪽에도 저거 하나 부시자. 그럼 이 근처에 아예 없거든요? 앉힐 수 있는 의자가? 어? 이거 완전히 꿀팁이잖아. 아, 나 잡혔네? 이거 부시고 저 왼쪽 거 부시면은 이 근방에 광기 의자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그리고 요셉의 카운터는 이거 요셉 카운터로 이거 정원사 <clears throat> 샤넬백 나오면 이거 개꿀이겠는데? 나 들고 어디 있니? 쟤? 나 안 앉힐 거야? 빨리 좀 앉혀봐. 아, 내가 이거 의자를 다 뽀개놔가지고 쟤 지금 못하는구나. 아, 이거 가상현실에서도 의자가 부셔져 있게 나오는구나. 와, 이거 나 기절 안 했어. 의자 있었으면 이거 기절이거든요? 뭐야 이거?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한 건가? 요셉에 대한? 이거 지리는데? 요셉이 앉힐 공간이 없으니까 이게 사진세계로 들어가가지고 애들을 기절을 못 시키네. 뭐야, 개쩌는데? 의자 다 부셔놨어요. 이 후방 지역 전반 말고 다 조져놨거든요? 비정상을 애초에 이게 안 들고 오잖아. 잠깐만, 빨리 빨리 님들. 아니, 얘 이동속도 개빨라요. 님들아, 지금 혹시 문 열고 계시죠? 진짜로? 이쪽에서 문을 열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여기 문이 열려있나요? 나이스! 너무 멋있다 우리 팀. 뭐야? <laughs> 총 있어. 잠깐만. 빨리 기어가세요 님아. 내가 대신 맞아줄게. 아, 개 아깝다 이거. 오케이, 평타 피해주고요. 아, 나가졌네? 잠깐만. 로제님 잠깐만, 이거 이 소설의 끝은 뭘까? 아, 여기 있구나 이미. 왜 여기서 기다리지? 뭐 할라 그러지 이 사람? 눈깔 빨간 거 보소? 개 무서운데요? 의자를 지금 몇 개 부숴놨지? 한 4개? 5개 부숴놓은 거 같은데? 설마 최후의 발악으로 나가는 그런 큰 그림 그리고 계시나요? 이거 평타 한번 피하고 가면은 인정이다 진짜로. 엥? 기어가는 판단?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애교를 부리겠다고? 갑자기 애교까지 부리기 시작했어요? <laughs> 갑자기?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는데? 어허, 어허. 오, 약간 애교를 좀 부릴 줄 아시는 분인가 이거? 요셉이랑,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여기 근처에 의자가 없구나. 이거 몸부림치면은 이거 무조건 나가겠는데? 잠깐만. 이 의자 스노우볼이 여기까지 굴러간다고? 와, 큐튜브가? 오케이.